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네, 그래요.
찾아서 볼 정도로 빠지나요?
음.
그 그런 폭력성이라든지 선정적인 그런 거를 찾아서 보나요?
네, 맞아요. 그냥 그 사람들은 그거를 갖고서 보고서 이렇게 스- 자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이거는 걸러낼 거 걸러내는데 이 친구들은 그건 안 되고.
음. 네. 네네.
아이가 만약에 그런 부분이 욕구 해소가 를 위해서라도 보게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이 친구가 알아서 잘 볼 거예요.
네. 보는 거는 보는 건데 얘가 받아들이는 것도 물론 문제지만 저는 모방을 할까 봐 그게 제일 무섭거든요.
네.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어, 저희 딸아이는 올해 열여섯 살입니다. 열여섯 살이지만 제가 보기엔 사춘기도 심하게 오지 않고 마음은 어린아이나 다름이 없는데 요즘은 케이블 티비에서도 영화나 드라마에 관람 연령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요즘엔 여- 어, 십오 세만 넘어가도 다소 폭력성이 있고 키스나 잠자리를 암시하는 선정적인 부분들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음,
과연 이런 영상에 자연스럽게 노출시켜도 될지 걱정입니다. 아,
음, 참 이것도 고민이네요. 열여섯 살 정도 되면은 그게 엄마가 아무리 막는다 그래도 막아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열여섯 살이면 고일인가요? 중삼?
열여섯 살이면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어, 삼 학년 정도 되는 거죠.
중삼? 고일? 음, 한참 예민할 때구나. 네.
예민할 때도 그도 하고 그리고 그 장애 그 정도에 상관없이 이 정도 되는 나이의 친구들이면은 핸드폰을 다 갖고 있어서 본인이 대화할 게 통화를 하느냐 안 하느냐, 유튜브를 보느냐 안 보느냐 그 정도의 차이지 다 봐요.
음, 네. 그쵸. 네. 음, 네네. 음, 네.
어, 통화만 못 하는 거지.
네.
그러면은 이게 유튜브가 한 번 연결이 되면 다 이렇게 링크가 걸려 있어가지고 다 타고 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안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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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아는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남 여자아이 같은 경우도 이런 케이스인데 어, 어느 날 옆에 딱 있는데 어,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전에는 이렇게 안 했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어.
음,
그 아이 엄마한테 왜 이렇게 됐냐고 그랬더니 아니 얘가 유튜브를 보고서는 그렇게 유튜브 보고서 그 욕 나오는 부분만 그렇게 이제 계속 본날에 어 꽂혀가지고 이게
음, 어, 아, 그게 꽂혔나 보다, 얘한테는.
그죠.
어, 음, 네네.
이제 습득이 돼가지고 계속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야 그거를 유- 근데 이 정도 열여섯 살 정도 되면은 핸드폰을 뺏는다 그래서
음, 음, 음,
그쵸.
있을 만한 나이가 아니고 난리가 나거든요.
음,
그- 그래서 또 어떻게 하고 있니 했더니 그냥 냅두고 있대요.
어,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저로서는 답을 특별하게 들을 만한 팁이 많지가 않은데 <laughs> 우선은 저는 좀 어릴 때부터 그거를 조금 차단 이렇게 안 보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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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결국에는 나이가 들면은 이게 자연적으로 이게 또 그렇게 가라앉더라고요.
네. 음.
저희가 꼭 뭐 야한 거라든지 폭력적인 게 더 많이 이렇게 눈에 자극적으로 많이 들어오고 귀에 자극적으로 들리는 것처럼 이 친구들 자, 장애가 있는 친구들도 그건 마찬가지거든요.
음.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음. 음.
근데 그냥 그 사람들은 그거를 받고서 보고서 이렇게 슥 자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이거는 걸러낼 거 걸러내는데 이 친구들은 그건 안 되고 바로 감각이 딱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바깥으로 이게 표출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핸드폰을 뺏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놔주자니 이게 계속 갈 것 같고 고민이 그 엄마도 지금까지 현재까지도 고민이에요.
음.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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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음. 우리 아이들이 보통 비장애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이제 막 한참 예민 그 사춘기 시기 들게 되면 몰래 막 그런 거를 보잖아요.
예. 음.
찾아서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네, 그래요.
찾아서 볼 정도로 빠지나요?
예.
음.
그 그런 폭력성이라든지 선정적인 그런 거를 찾아서 보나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꼭 그게 아니어도 저희 아이만 봐도 저희 아이는 이제 열한 살이잖아요.
네.
열한 살인데 먹방을 그렇게 찾아봐요, 유튜브에서.
어, 네. 음.
제가 가르쳐 준 적도 없어요.
네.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어디를 누르면 유튜브가 나와라고 알려준 적도 없어요.
네네. 어.
그런데 컴퓨터에서 찾고 핸드폰에서 찾고 그래가지고 먹방을
기가 막히게 찾아요.
아, 그렇구나.
먹방을 엄청나게 보거든요.
네. 음. 음.
이거는 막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엄마가.
어.
지금 여기도 일부러 노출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이가 만약에 그런 부분이 욕구 해소가 를 위해서라도 보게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이 친구가 알아서 잘 볼 거예요.
네. 음. 음.
그 어떻게 막더라도 보기
<laughs> 그렇죠.
음.
수밖에 없어요. 이 나이 때는.
근데 뭐 이제 보는 거는 보는 건데 얘가 받아들이는 것도 물론 문제지만 저는 모방을 할까 봐 그게 제일 무섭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먹방을 보고서 모방을 해서 진짜 음식을 막 그런 의악스럽게 먹는다거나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예.
내지는 폭력적인 폭력성 어, 폭력물을 보고서 똑같이 따라하면 안 되는데 우리 아이 따라하더라고요.
음.
<laughs> 우리 아이 날라다녀요.
아니 그래서 저희 아이도 유튜브를 가서 먹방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제가 조금 요즘에는 이제 이런 케이스를 알기 때문에
막. 네. 네.
음.
그 아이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제 평상시에 보는 방송을 알잖아요.
음.
예.
이제 소리라든지 이런 것
네. 네, 네.
음.
때문에 아 얘가 무슨 뭐를 보는구나.
네.
근데 조금씩 조금씩 그 얘기했던 그 엄마가 생각이 나가지고 만약에 좀 귀를 열고는 있어요.
음.
네.
이게 방송 소리가 어떤 욕이라든지 어떤 분위기가 이제까지
음. 음.
예.
봤던 그런 그 소음하고는
네, 네.
음.
네, 네.
틀린다든지 그러면 뭐지라고 하면서 얘 지금 뭐 보고 있지?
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차단을 하는 먼저 관심을
네.
아.
끊게 만드는 그렇게 지금은 진행은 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느 순간까지 이게 먹힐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저도 솔직히.
음.
지금 그래서 아이가 최대한도로 어떤 폭력적이라든지 이런 거를 접하지 않게끔 그래서 최대한도로 그거에 대해서 엄마가 제가 조금 예민하게 반응해서 그거를 차단하게끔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이것이 그 아이한테 그런 거를 접했을 때 제가 막을 수 있는 거는 좀 한정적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저 안 보는 데서 나이가 들면 저 안 보는 데서도
그쵸. 음.
네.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출을 안 시키고 싶은데 또 이제 널려 있는 게 스마트폰이고 막 이런 방송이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스마트폰이 없어요.
네.
없고 어 뭐 중학교 가서나 이제 지가 번호 누르고 할 수 있으면 그때 가서 이제 지켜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어 아이의 친구는 빠른 애들은 벌써 지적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뭐 장난감이라도 그런 걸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냥 기능 별로 없어도
네.
음,
그런 걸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엄마 핸드폰 핸드폰 사줘 막 이런 <laughs> 얘기를 해요. 안 돼. 그냥 딱 잘라버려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모였을 때 아이들이 다 이제 꺼내서 보잖아요.
네.
요즘 애들은.
네.
그때 우리 아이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만히 있는 동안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걸 얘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치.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는 애가 더 어렸을 때는 핸드폰 던져주는 거 너무 싫어서 진짜 작은 퍼즐을 갖고 다닌다든지 하면서 뭐 뭘 기다린다거나 어디 이제 대기실에서 대기를 해야 된다거나 하게 되면 그걸 해주고 그다음 아니면 낱장으로 학습지를 뜯어가서 그걸 풀리게 한다거나 뭐 책을 이제 얇은 거 하나 갖고 가면서 책을 읽게 한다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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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도 사실 그래요. 지금도 이제 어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몇 권 들고 다니면서 치료실 우리 대기할 때 핸드폰 다들 핸드폰 보잖아요, 아이들.
음.
근데 그거 싫어서 저는 책 읽으라고 책 주고 내가 읽어주고 그렇게 하거든요.
네. 네.
엄마들이 조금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인지가 좀 되잖아요.
네.
말도 통하고.
네.
그러니까 그 말이 통하고 그러면 이게 같은 장면을 보더라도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
음. 네.
라든지 아니면 저게 좋은 걸까 나쁜 걸까 뭐 이런 대화가 되면 안 돼요.
어, 그 수준까지는 안 돼요, 우리 애도.
<laughs> 아니, 이 친구도 열여섯 살이니까 <laughs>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뭔가 좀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아이는 이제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지금 좀 난감해요, 지금.
그러니까 엄마가 쳐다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이 아이가 뭘 보나.
네,
음.
실제로 내가 아는 케이스 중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남자인데 한참 사춘기에 이제 접어들 시기고 여자에 관심이 마- 많을 때라 그 이제 핸드폰을 이제 그 아이는 이제 경계선 쪽에 친구였기 때문에 핸드폰을 이제 했는데 어느 날 엄마가 핸드폰을 이제 보게 된 거야.
네, 네,
아들
네.
네,
핸드폰을.
음.
그래서 이제 그 사진 갤러리라고 하죠.
음.
그거를 이렇게 훑어보는데 여자 사진만 있는 거야.
네네.
근데 어- 그 무슨 사진이냐 그랬더니 여기서 여기까지만 오는 거지.
아. 오, 아.
<laughs> 허리에서부터 무릎, 무릎까지만 딱 사진만 그것만 캡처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래가지고 엄마가 놀랬다는 거지. 이제.
어.
한편으로 이해를 하죠. 한참
네,
네네.
사춘기고 뭐 누구한테 해를 끼친 건 아니지만 한편 이해를 하면서도 한편으로 걱정이 되는 거.
음. 음. 음.
얘가 어쨌든 그 장애를 갖고 있는데 이게 혹시 어떤 나쁜 방향으로 표출이 되지
음. 음. 음.
네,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음. 네.
음,
그날 며칠 동안 울면서 잠을 못 잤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너무 걱정 때문에.
음.
그래서 어떻게 했냐 했더니 우선은 자기가 치료실 선생님하고 학교 선생님한테 다 가서 얘기를 했대요.
네.
창피하긴 했, 했지만 그리고
예.
네네네. 음,
아이가 이러이러한 상태라고 얘기하는 게
음.
네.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얘기를 다 했대요.
음,
해가지고 선생님들한테 얘기해서 아이가 무슨 일 있으면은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잘 말씀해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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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랬더니 그래서 그랬는지는 근데 한창 그렇게 자기가 이렇게 흥미 있을 때
음, 음,
예.
그렇게 했을 때 고 지나니까 어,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걸 본다고 해서 아이한테 막 죄의식을 심어줄 필요까지는 없고 엄마가 핸드폰 관리를 하면서 어떤 걸 <laughs> 아이가 관심 있게 보는지 좀 그걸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하나 우려되는 게 그런 사진을 캡처를 했다고 했잖아요.
음,
요즘 이걸 유포한다고 하게 되면 굉장히
그죠.
음, 음, 음,
큰 문제가 되거든요.
그쵸.
거기에 대한 주의를 아이한테 반드시 줄 필요가 있을 거예요. 괜히 이제 뭐 톡방에다 올린다든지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거.
그렇죠.
음. 어, 그 정도 그런 정도 인지까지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 우리아이 연구소.